메리 안 돼!
죄송합니다.
펫티켓 지키셔야죠.
우리 개는 순한데.
주인에겐 순해도 타인에겐 사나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반려인의 펫티켓 알려드릴게요. 반려견과 외출 시 목줄을 꼭 착용해주세요. 배설물은 반드시 수거해주시고 반려동물 등록도 잊지 마세요. 하나 더! 일반인도 펫티켓 지키셔야죠. 예쁘다고 함부로 만지지 마세요. 반려견 앞에서 큰 소리를 내거나 갑자기 달려오면 놀랄 수 있어요. 모두를 위한 펫티켓, 행복한 동행을 위한 기본입니다.